자, 슬라이스는 동호인들이 많이 슬라이스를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는 건가요?
슬라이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힘있게 이렇게 깎아서도 안 되고요.
음,
그리고 그렇다 해서 이렇게 손목을 쳐주면서 이렇게 쭉 밀어주면 안 돼요.
네,
손목이 세워진 상태에서 스윙을 그대로 쭉 갖고 나오시는 거거든요. 근데 마찬가지로 이것도 맞는 순간에는 힘을 이렇게 주셔야 돼요.
음,
근데 대부분 분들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깎는 분이 되게 많으세요. 슬라이스.
음,
동호인 분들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깎는 분이 많아요. 이거는 좋은 슬라이스가 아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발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발리. 발리 앞에서 이렇게 탁 끊잖아요.
음,
근데 슬라이스는 여기서 끊으면서 쭉 가져오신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쭉 그러면은 공이 앞에서 이렇게 묻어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음.
예. 그런 식으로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죠. 스윙 같은 걸로 이렇게.
그럼, 예, 그럼 멀티 스윙기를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될까요? 슬라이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발리하는 느낌에서 좀 더 쭉 갖고 가는 느낌. 그래서 임팩트에서 소리가 탁 나게끔.
음,
근데 스윙을 이렇게 끊는 게 아니라 쭉 갖고 임팩트에서만 힘을 쭉 주면서 쭉 끝까지.
음.
예, 쭉 갖고 가는 이런 연습.
자, 한번, 예, 정확한 폼을 한번 보여주시죠. 예. 하나.